안녕하세요, 이슈텔링입니다. 오늘의 픽! 요즘 날씨가 엄청 덥죠? 그런 만큼 특히 음식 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유명 프랜차이즈 맥도날드에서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을 사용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경기도 평택의 한 맥도날드 매장에서 햄버거를 먹은 A양은 두세 시간 뒤 복통을 느꼈다. 상태가 심각해지자 삼 일 뒤 중환자실에 입원해 에이치유에스 진단을 받았으며 그 후유증으로 신장장애 이 급 판정을 받았다. 저 에이치유에스라는 게 용혈성 요독증후군이라고 하는데 복통이나 발열, 구토 등의 장염 증상이 동반될 수 있고 혈소판 감소증에 의해 피부에 자반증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말이 조금 어려웠는데 결론은 오염된 식품을 섭취하지 않는 게 좋다고 하네요. 저도 급하게 찾아본 거라 아무튼 장애 등급까지 받았다는 겁니다. 이제 갓 네 살 된 아이라던데 맛있는 거 먹이겠다고 데려갔던 부모 마음은 어땠을까 생각이 돼요. 저런 병은 나도 무서울 것 같은데. 다음해 부모는 한국 맥도날드를 식품위생법 위반 등의 혐의로 고소했는데 검찰은 맥도날드 측의 책임을 입증할 증거가 부족하다며 그 다음에 불기소 처분하고 패티 제조업체 등 관계자 세 명만 불구속 기소했다고 합니다. 짧게 다시 말씀드리면 애가 장애까지 받았다는데 증거가 부족하다며 제대로 된 처벌도 없었다는 거예요. 증거가 정말 충분하지 않았는지는 여러분의 판단으로 넘기고 역시 있는 놈들은 법의 심판도 안 받는다는 건가? 맥도날드는 이천십구 년에 햄버거병 사건 관련해 이런저런 법적 문제로 매장 주반을 언론에 오픈하면서 이 차 유효기간이라는 걸 홍보했다고 해요. 이 차 유효기간은 맥도날드가 자체적으로 정한 식자재 사용기간입니다. 맥도날드는 이 차 유효기간이 찍힌 스티커를 식재료 겉봉지마다 붙여 사용 전에 확인하겠다고 했습니다. 또 이 차 유효기간이 지난 식자재는 즉각 폐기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도둑이 제발 저린 건지 어쩐 건지는 몰라도 식자재에 스티커를 붙여서 유효기간을 관리하겠다는 거예요. 뭐 저 때라도 한번 사건이 터졌었으니 제대로 관리하려나 했는데 오 년 전 저런 일이 있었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는 건지 아니면 또 저런 일 겪으면 쥐새끼 마냥 빠져나갈 자신이 있었던 건지. 요번에 비슷한 일이 결국 또 터집니다. 올해 일월 이일 밤 열한 시쯤 촬영된 영상의 일부분입니다. 햄버거빵 겉봉지에 붙은 이 차 유효기간 스티커는 다음 날인 일월 삼일 새벽 다섯 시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스티커를 떼보니 그 아래 또 다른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유효기간은 일월 이일 오전 일곱 시 십사 분까지로 돼 있습니다. 이일 밤 열한 시에 촬영된 영상이니 맥도날드의 약속대로라면 이미 유효기간이 지나 폐기했어야 할 빵인 겁니다. 유효기간이 지났거나 임박한 식재료에 새로 스티커를 붙여 폐기하지 않고 다음날 사용하도록 했다는 겁니다. 이거를 머리가 좋다고 해야 되나? 저렇게 유효기간을 스티커로만 덧방칠해서 계속 쓰려면 편의점에 있는 삼각김밥 같은 거는 삼 년 묵혀도 멀쩡할 것 같은데 스티커만 저지랄하고 위에다 붙이면서 썼다는 거예요. 저게 공익신고자에 의해 폭로됐다던데 뭐 확실하진 않겠지만 알바생이겠죠. 관리 직원이 점장이 지시에 아르바이트생은 따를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맛이 가는 건 지금부터 시작하는데 해당 매장에서 이 차 유효기간 스티커를 다시 출력해 부착한 경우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스티커 갈이를 시인한 겁니다. 시인한 것까진 뭐 잘했다 치고 그럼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될 텐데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해서는 팀 리더 직책의 아르바이트생 한 명이 잘못된 판단을 내렸기 때문이라고만 설명했습니다. 팀 리더는 다른 아르바이트생을 이끄는 역할을 할 뿐 급여에 별 차이가 없는 또 다른 아르바이트생일 뿐입니다. 맥도날드 매장 운영을 책임지는 점장과 부점장에 대해서는 아무 조치도 하지 않았습니다. 책임을 알바생에게 전가하고 있습니다. 아니 씨발 알바생이 뭐가 아쉬워서 저런 식자재를 아끼자고 스티커를 덮어붙이겠냐고. 아마도 누군가가 시킨 거겠죠. 그러면서 점장과 부점장은 아무 조치도 하지 않았다? 난 저 새끼들이 제일 의심스러운데. 아니 어쩌면 본사에서 명령이 내려왔다거나. 정의당 아르바이트 노조 등 정당 시민단체들은 오일 한국 맥도날드는 유통기한이 지난 식자재를 재사용한 일에 대해 본사 책임을 인정하고 삼 개월 정직 처분한 아르바이트 노동자에게 사과하라고 주장했다. 결국에는 아르바이트생만 정직 삼 개월 당하고 끝났고 이후 아직까지는 별다른 조치는 없어 보입니다. 힘이 없는 게 죄라면 죄겠죠. 이상 영상 마치며 알바한테 사과해라.